엔진 블록을 심하면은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단 말이야. 그럴 경우에는 내가 한 150만 원 주고 수리를 한 적도 있어. 뭐 정시센터에서 했을 때는 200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차를 매입을 할 때는
대표님, 이번에 올뉴카니발 매입 많이 하셨잖아요. 8대 이상 매입하신 것 같은데 올뉴카니발 차량은 어떻게 매입하는 게 좋을까요?
올뉴카니발 같은 경우는 디젤 차에다가 또 솔직히 이제 추가적으로 봐야 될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 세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중고차를 매입을 하거나 판매를 해야 돼. 근데 수리비 자체가 좀 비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 첫 번째, 카니발은 오토 슬라이딩 없는 차를 구하기 힘들 정도로 모든 차가 오토 슬라이딩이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오토 슬라이딩이 고장이 굉장히 잘 나는 부품 중에 하나지. 내가 작동을 한번 해볼게. 때는 문제가 발생이 잘 안 되고, 닫을 때 와이어에서 소리가 꾸르르 소리가 난단 말이야. 그리고 문이 닫히지 않았다고 경고음 들리지. 그리고 손으로 당겨보면 문이 열려. 이럴 경우에는 사실상 와이어 문제나 그리고 모터 힘이 약해진 경우인데, 와이어만 수리로 해도 되는 경우가 많지만 보통 이럴 경우에 사설에서 수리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 정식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한 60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돼. 첫 번째 고질병이고, 두 번째는 그 얘기 들어봤어? 카니발 공명음.
아, 네, 들어봤어요.
들어봤지?
네.
카니발 공명음이란 문제 때문에 기아에서도 무상 수리를 해준 적이 있단 말이야. 기아에서 인정할 정도였으면은 <laughs> 실제로 문제가 굉장히 커졌던 문제인데, 차체가 설계될 때 뭐 좀 잘못 만들어졌나 뭐 그랬다 하더라고. 근데 그래서 차체에 마운트라고 미미라고도 하는데, 그게 이제 상태가 안 좋은 차량들은 진동을 카니발에서 상쇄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공명음이 굉장히 많이 생긴다고 해. 그래서 미미를 상태를 굉장히 많이 봐야 되는데, 실제로 수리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아니면은 기아에서 공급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구할 수가 없어, 부품을 자체가. 그래서 차를 매입할 때는 카니발의 엔진 미미 마운트 그 상태가 정말 괜찮은지를 꼼꼼하게 보는데, 실제로 내가 지금 교체한 게 있거든? 한번 보여줄게. 지금 보는 이 카니발 같은 경우는 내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진동이 너무 심했거든. 그리고 엔진 미미 뿐만이 아니고 미션 미미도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내가 매입할 때 야, 이거 엔진 문제냐 미션 문제냐, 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단 말이야. 다행히 엔진 미미를 교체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데, 마운트 같은 경우는 일단 내가 한번 보여줄게. 내가 이 카니발 차량은 아니고 다른 차 수리한 건데 내가 가져와 봤어. 요게 이제 엔진 미미 또는 마운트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충격을 완화해주는 그 부품이다 보니까 고무로 만들어져. 근데 고무가 아무래도 노후되거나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뭐 찢어지거나 딱딱해진단 말이야. 그랬을 경우에는 엔진의 진동을 차체에서 흡수하지를 못해. 그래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카니발 자체는 좀 구하기 너무 힘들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중고차를 살 때나 팔 때 엔진 미미 상태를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는 솔직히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적으로 작동을 해보면서 미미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지. 이 100원짜리 동전 하나로 일단은 이 차체의 지금 엔진 마운트 상태가 정상이어서 진동이 들어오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시동을 먼저 켜고 100원짜리 동전을 핸들 위에 올려놔봐. 올려놓고 이렇게 봐도 진동이 거의 없잖아. 여기서 엑셀을 밟아서 RPM이 올라가는데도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진동이 거의 없잖아. 진동이 없는 경우는 엔진 마운트 상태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엔진 마운트 상태가 좋았으면 미션도 봐야 되잖아. 미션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밟고 P에서 R로 기어 변속하고 N단 D 이렇게 작동을 해봤을 때 동일하게 동전에 진동이 안 느껴진다. 이러면 엔진이나 미션 미미 상태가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세 번째로는 뭐가 있어요?
첫 번째 오토 슬라이딩 얘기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엔진 미미 얘기했잖아. 세 번째도 되게 중요한 건데, 키로수 많은 차량 중에 누유가 굉장히 많은 게 있어. 그 누유가 수리비가 다른 차종과 다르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 내가 차를 한번 보여주면서 설명해 줄게. 지금 이 차가 맞는 것 같은데, 이 차가 지금 키로수가 18만 키로 탔단 말이야. 키로수가 엄청 많이 탔잖아. 그러면은 보통 우리 딜러들이 매입할 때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볼 때 이 상태에서 옆에 가스켓이나 밑에 오일팬이나 이런 걸 보면서 누유가 있는지 확인을 하는데, 카니발은 사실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이 엔진 커버를 열어봐서 손으로 하면 이게 떨어지거든? 일단은 엔진을 볼 때 여기가 누수가 생기는 경우, 누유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인젝터를 분리를 해야 되는데 분리가 안 돼서 볼트가 고착되는 경우가 생겨. 그 고착됐을 때 엔진 블록을 심하면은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단 말이야. 그럴 경우에는 내가 한 150만 원 주고 수리를 한 적도 있어. 뭐 정시센터에서 했을 때는 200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차를 매입을 할 때는 커버를 열어서 누유가 실제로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근데 이상하게 너무 깨끗하게 먼지도 없다, 이럴 경우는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게, 수리를 했을 경우도 있지만 세척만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확인할 때는 인젝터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꼭 확인하고 중고차를 매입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럼 세 가지만 좀 기억하면 충분할까요?
요 정도는 이제 기본적으로 올뉴 카니발을 판매를 하던가 매입을 할 때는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정보지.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지금 여기 매입한 차량이 8대 정도 있는데 얘네들 가격대는 어떻게 형성이 돼 있어요?
가격대는 1,000만 원 초반대부터 1,500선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 근데 그 중에서 키로수가 많지만 옵션이 풀옵션인 차량이 있고, 키로수가 짧지만 엔트리급 기본형 모델이 있단 말이야. 요런 차량들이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지.
그러면은 좀 소개해 주실 만한 차량이 좀 있을까요?
소비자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같은 가격대면은 키로수가 짧지만 엔트리급을 원하실지, 키로수가 많지만 풀옵션을 원하시는지 요거를 한번 보여주면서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할게.